봉봉이가 샘스클럽에서 사온 과자랑 먹으려고요. 제가 며칠 전에 베트남 가게를 갔단 말이죠. 과자 코너는 또 들려야 되잖아요. 그래서 거기 갔는데 그냥 한국 과자를 집으려고 하니까 너무 비싼 거예요. 그래서 생각이, 아, 내가 전에도 이렇게 생각 없이 막 담았나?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정말 비싼 거예요. 그래가지고 근데 과자는 먹고 싶고 그게 하루아침에 끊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옆에 있는 이렇게 비슷한 맛, 이게 필리핀 과자인가? 응, 필리핀 과자거든요. 필리핀 과자, 막 태국 과자 이거 몇 개 샀어요. 근데 솔직히 반값 정도도 안 하더라고요. 반값 정도 안 하는데 딱 그만큼 값, <laughs> 맛은 딱 그만큼 값을 해요. 그래서 아, 이거 이제 과자도 줄여야 되는 날이 와버렸구나 이렇게 싶었는데 <laughs> 봉봉이가 한 통 이렇게 사왔습니다. 이게 낱개 포장이고 20개 들어있어요. 초콜릿 10개랑 바닐라 10개. 그래서 초콜릿 10개는 다 제 거고요. 바닐라는 이제 봉봉이랑 아이들이 각자 알아서 나눠 먹을 거예요. 네, 커피. 아였던 것. 오늘 독립기념일이라서 놀고 있고요. 그래서 저녁은 그냥 간단하게 <laughs> 스테이크 먹으려고 해요. 그래서 어제 와인 하나 사려고 트레이더조 갔다 왔거든요. 근데 트레이더조의 와인 섹션이 예전에는 엄청 컸던 것 같았는데 좀 많이 줄었어요. 그래서 그나마 알고 있는 거 하나 집어왔습니다. 그래서 이거랑 스테이크랑 간단하게 먹으려고 합니다. 올해는 그냥 집에서 쉬는 걸로. 오늘 날씨가 무지 덥거든요. 거의 한 41도? 이렇게 돼가지고 그냥 집에서 고기 먹고 쉬는 걸로 했습니다. 그리고 화요일이라 가지고 제가 또 내일 일도 가야 되거든요. 와인 사러 트레이더조 갔다고는 하나 그냥 나올 순 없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샀어요. 이거 왜 샀냐면은 봉봉이가 스테이크 고기 사면서 옥수수도 샀거든요. 그래가지고 옥수수에 이거 뿌려 먹으려고 이거 샀습니다. 옥수수, 으악! 옥수수 이렇게 쪄놨어요. 색깔 이쁘다. 이렇게 안 나와.
아, 맛있겠다, 이거.
여보도? 그쵸?
음,
응.
훌륭해요. 훌륭하다. 합격! 합격! 자, 그럼 고기 풀어 할게.
넹. 뭐하냐? <laughs> 다 한 다음에 위에 파슬리 가루 조금 뿌렸어요. 좀 있어 보이게. <laughs> 와.
나오나?
맛있어?
It's good? Yeah. Yeah.
이게 불꽃 터지는 거는 안 보이고 소리만 나니까는 되게 무서워요. 무슨 막 무법지대 같아요. 포스트 아포칼립스 <laughs> 뭐 이런 것 같은데 지금 불꽃놀이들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매미 소리도 엄청 커가지고 기괴하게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이거 요거트 언제지? 한 일주일 전에 갖고 왔거든요. 근데 중간에 봉봉이랑 점심도 먹고 뭐 이래저래 좀 못 먹고 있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오늘 먹으려고요. 그리고 가방에 이게 굴러다니더라고요. 이제 굴러다니다 보면은 다 으깨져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이 요거트에 섞어서 먹으려고 합니다. 아주 잘 부셔졌습니다. <laughs>